안녕하세요. 베어카 이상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형 카니발 디젤 구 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컴포트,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모니터링 팩, 에이치유아이디 플러스 빌트인 캠 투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스마트 커넥트와 dual sunroof만 빠져있죠. 전면을 보시면 기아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tiger nose 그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살짝 나비넥타이 모양으로 가운데의 위아래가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호랑이, 고양이과의 코처럼 보이기에 이런 이름이 붙지 않았나 싶고, 스타맵 시그니처 디알엘이 기역자로 들어와 있고 그 안쪽으로 네 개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있죠. 그래비티 등급은 그릴이 크롬에서 블랙 high glossy로 바뀌어 조금 더 묵직하고 중후한 맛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어떤 외장색을 고르셔도 아래 절반은 블랙입니다. 투톤을 원하신다면 다른 색상을 고르시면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죠. 사이드 캐릭터 라인들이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게 들어가 있고 윈도우 몰딩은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습니다. C필러의 시그니처 판넬과 사이드 하단에는 크롬이 적용되어 있어 고급스럽습니다. 복합 연비는 십삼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로 차량 크기 대비 훌륭하죠. 저라도 굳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후면에서는 일단 와이퍼가 위쪽에 hidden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후면 범퍼와 디퓨저 라인도 전면 범퍼와 똑같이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어 있네요. 트렁크 공간은 구 인승 같은 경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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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렇게 구 인승으로 되어 있고 칠 인승은 둘, 둘, 셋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맨 뒷열에 삼 인승 시트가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걸 펴게 되면은 트렁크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이 이 steering wheel인데요. 디자인도 훨씬 이뻐졌지만 전정식 센서가 들어가면서 스마트 크루즈 이용 시에 손을 대기만 해도 된다는 점이 아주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차로 유지보조 투로 업그레이드 되어 코너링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무선 충전 파트는 오른쪽만 가능하고요. 왼쪽은 그냥 수납함입니다. 특이한 점이 센터 콘솔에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습니다. 살균하고 싶은 물건을 넣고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옆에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휴대폰 살균할 때 유용해 보여요. 시트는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에는 인조가죽, 시그니처부터는 천연가죽이 들어갑니다. 이 차량은 노블레스라 인조가죽인데 촉감이나 착좌감에서 부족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삼 열까지 각각 시트마다 C타입 포트가 있어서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 차량 출고하신 고객님께서는 사업자이시기에 부가세 환급을 위해 구 인승을 선택하셨고, 또한 구 인승은 육 인 이상 타면 버스 전용 도로를 달릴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와 고민을 하셨었는데 디젤에 비해 연비가 그리 뛰어나지도 않고 차량가는 비싸고 어차피 렌트 기간이 만기가 되면 반납을 하실 거기 때문에 디젤을 선택하셨습니다.
하이브리드도 연비가 조금 부족해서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못 받기도 하고요. 캠핑, 차박, 가족들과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신다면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싶고, 결국 종착점은 카니발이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카니발은 발주를 넣으시면 납기가 유종에 따라 일 점 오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 걸리는데, 저 베어카에게 연락주시면 빠른 출고와 더불어 저렴한 월 납입료 그리고 빵빵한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